안녕하세요. 성남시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재활 트레이닝을 맡고 있는 권순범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진행하실 운동은 협착증 및 허리 디스크 개선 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운동하기 전에 간단하게 스트레칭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목부터 스트레칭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깍지 끼시고 아래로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손 뒷짐 주시고 오른쪽 아래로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깨 스트레칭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목 스트레칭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래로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아래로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깍지 끼고 아래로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바꿔서 내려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목 스트레칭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쪽으로 틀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안쪽으로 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스트레칭 여기까지 하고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로 진행할 운동은 고양이 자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운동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 골반 아래 무릎 위치하게 해주시고 어깨 아래 손 위치하게 해주신 상태에서 자, 어, 흉추, 요추 다 말아서 등을 둥글게 유지하셨다가 턱 안으로 쭉 집어넣으시고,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올라갈 때는 턱 위로 쭉 들면서 천장을 바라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휴식하고 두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허리나 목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과도하게 너무 꺾으려고 하지 마시고 부담 없는 선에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휴식하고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올라오실 때 명치를 안으로 쭉 넣어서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고양이 자세 세 세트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진행할 동작은 고관절 스트레칭입니다. 자, 무릎 안쪽을 기댄 상태에서 정강이를 바닥에 딛고 팔꿈치와 손목을 바닥에 유지한 상태에서 몸을 앞으로 밀었다 뒤로 최대한 쭉 보내볼게요. 자, 열 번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지금 움직이실 때 이제 허벅지 안쪽이 조금 늘어나는 느낌을 많이 가져가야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두 번째는 손을 땅을 디딘 다음에 골반이 대각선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쭉 움직여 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발을 한쪽씩 올려보겠습니다. 올릴 때 정면에서 올리셔도 되는데 조금 유연하지 못한 분들은 어깨를 안쪽으로 넣으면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세 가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휴식 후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발목 안쪽까지, 정강이는 발목 안쪽까지, 그리고 무릎 안쪽 고정시킨 상태에서 팔꿈치 누우시고 움직여 볼게요. 움직일 때 이제 허리가 이렇게 꺾인 상태에서 움직이거나 너무 말리지 않게 상체는 지면하고 평행을 유지한 상태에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손바닥 땅 댔고 골반을 쭉 뒤로 앉았다가 이렇게 대각선 위쪽으로 움직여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제 발 위로 하나씩 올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고관절 스트레칭 세 가지 동작 두 세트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진행할 동작은 뒤꿈치 고정 후 햄스트링 이완하는 동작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의자를 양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한 발을 앞으로 쭉 내밀게요. 내민 상태에서 뒤꿈치 땅 밟아주시고 엉덩이를 쭉 뒤로 빼면 허벅지 뒤에, 자, 뒤꿈치 찍고 있는 발의 허벅지 뒤에가 늘어나는 걸 인지하시면 됩니다. 십 초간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반대쪽입니다. 자, 앞꿈치 항상 들어주셔야 돼요. 자, 엉덩이 뒤로 쭉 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휴식하고 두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뒤꿈치 고정하시고 내려가면서 골반을 뒤로 쭉 빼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휴식 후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세트입니다. 뒤꿈치 고정하시고 골반 뒤로 쭉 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뒤꿈치 고정 후 햄스트링 이완하는 동작 세 세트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진행할 동작은 매트에 누워 무릎 당겨주는 동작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폼 롤러를 한번 사용하고 사용하지 않는 동작 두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어, 꼬리뼈랑 허리 사이에 롤러 고정해 주시고 한쪽 다리 쭉 펴시고 한쪽 무릎을 몸쪽으로 쭉 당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당기신 다음에 사십오 도 정도 틀어서 바깥으로 쭉 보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쭉 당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다시 사십오 도 이쪽 골반 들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롤러 뺀 상태에서도 한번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바닥에서. 자, 다시 준비하시고, 자, 한쪽 쭉 당겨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똑같이 반대쪽으로 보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으로 넘겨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휴식 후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매트에 누워서 하는 허리 운동을 할 때, 쉬실 때 다리를 펴고 쉬면 허리가 많이 떠있기 때문에 꼭 발바닥으로 땅을 지지한 상태에서 휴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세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사십오 도 방향으로 틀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오른쪽 골반 들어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매트에 누워서 무릎 당겨주는 동작 세 세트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진행하실 동작은 요방형근 스트레칭입니다. 자, 요방형근은 기립근 우측에 붙어있는 옆구리 쪽과 기립근과 사이에 있는 근육입니다. 자, 운동 진행 동작은 이렇습니다. 한쪽은 구부리시고 한쪽 다리 쭉 펴신 상태에서 자, 한 손 땅 짚으시고 자, 손을 둥글게 말아서 이동하실 건데 핀 쪽 다리, 다리가 쭉 펴져 있는 쪽으로 몸이 이동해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늘리, 이 자세를 취해서 늘리게 되면은 왼쪽 옆구리랑 허리 사이에 있는 기립근 사이에 있는 근육이 늘어나는 걸 인지할 수 있습니다.
자, 쭉 늘려놓고 십 초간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으로 똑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휴식 후 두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넘어갈 때 가슴이 들리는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명치를 살짝 만 상태에서 둥글게 이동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세트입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휴식 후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세 번째 세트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반대쪽입니다. 다리 펴시고. 자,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매트에 앉아서 하는 요방형근 스트레칭 세 세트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진행할 운동은 데드버그 동작입니다. 자, 어, 척추를 곧게 유지하고 붙인 상태에서 자, 고관절, 골반 접어서 발, 발을 구십 도로 접어볼게요. 무릎 구십 도로 접은 상태에서 자, 어깨 위에 손을 위치하게 해주시고, 자, 움직일 건데 이제 내려가실 때 한 손과 반대쪽 다리가 동시에 움직일 수 있도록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움직일 때 이렇게 같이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고정한 상태에서, 그렇죠. 움직이지 않는 쪽은 계속 위에서 고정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열 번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휴식 후 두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부터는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움직여 볼게요. 코어에 최대한 힘을 많이 주신 상태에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내리시고, 자, 휴식 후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 세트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데드버그 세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운동도 여기서 끝났고요. 네, 오늘도 협착증 개선 및 허리 강화 운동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